벌써 벌써. 누르셨어요? 네, 어, 어 아까, 예, 어, 예, 중계, 안녕, 드렸던 위키트리 양원모 기자입니다. 어, 지금 아까 저희가 서 있었던, 어, 어, 서문시장, 예, 사지구 남일문인데요. 지금 보시는 현장은, 어, 박사모 회원분들이 오늘, 어, 오후 박근혜 대통령의 그 방문을 맞아서, 어, 이렇게, 어, 지금, 어, 예, 그 응원, 예, 어, 그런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도움이 되지요. 마음으로 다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대통령 사랑하고 진정권 사랑합니다. 대구 시민들은. 이게 뭡니까? 언론들이. 이게 뭡니까? 콩이면 콩이라고 언론을 해줘야 되고.
선생님 잠깐만 서가지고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떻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온 게?
여러모고 다 힘이 되지요. 이 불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 시민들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이때 대통령이 오셨다 하는 거는 정말로 우리 대구 시민으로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짓말 보도만 안 하면 돼.
정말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언론에서 거짓말만 안 하면 돼. 있는 그대로 하면 돼.
언론들 절대로 바른 언론 해주세요.
근데 저 언론 보도를 보니까 지금 박근혜 대통령 방문하셨는데 현장에 계시는 상인분들은 뭐 반응이 별로 좋지 않았다, 뭐 이런 지금,
몇 번들 안 봅니다.
그리고 그 말 자체가,
다 보지 않습니다.
예.
그 말 자체가 듣고 싶은 소리가 뭐라?
마음이 아픕니다. 대통령 여자라고 너무 사랑하네.
뭘 듣고 싶어서 그런 질문하는데?
아, 아니요, 제가 듣고, 아, 제가 듣고 싶은 게 아니라요.
아니, 잠깐만.
예.
그렇게 질문하는 의도가 뭐라?
아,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그렇게 보도가 나왔는데,
상, 상인들 그러면 죽을 지경인데 뭐 어쩔까 웃을까?
아,
아니, 아니, 제가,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예.
웃을까? 그러니까 막 당신들은 질문 자체부터 아마 뼈에 가시를 써놓고 질문하잖아.
이 해서 오 년 동안 맡겨놔야 되지. 어떻게 만듭니까?
그래서는 안 되지.
어, 예, 그런,
그게 당신들이 하는 짓이라. 알아? 그런데 잠깐만, 당연히 아 다르고 어 다르지.
맞다.
그래 언론이,
이러면 안 되거든요. 절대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정말로 한마디도
내가 이야기, 내하고 이야기,
예, 예, 아,
해도 방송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내하고 이야기.
예.
한마디도 나는 우리가
야, 연 어디야?
아, 지금 방송, 아, 실시간으로 되고 있어요. 예.
연 어딘데?
아, 저 위키트리라고요.
오케이.
예, 인터넷 신문입니다.
자, 그럼 언론이, 여기가 인터넷이 지대로 됐다면은 검찰이 형사소송법의 기본도 모르고 당사자의 의견도 안 듣고 공범이라고 발표하는 검찰을 말 한마디로 가만히 있나?
예.
그게 검찰이라? 형사소송법의 기본이라. 해당 당사자 묻지도 않고 공범이라고 발표하고, 그 다음날 조선일보는 박최순실 공범 박근혜, 이 개질한 게 언론이야. 이게 우리나라 언론이라고. 그래 되겠어?
아, 그러니까 언론도 뭐, 예, 문제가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왜 어떻게 돼가지고 이 나라 언론들은 위에서 어떤 놈이 한마디 하면은 무조건 백만 명, 또 한 명이 하고 또 백사십만 명, 몇 명, 거기 몇 명 되는지 알아?
당연하지.
교황이 왔을 때 대한민국에서 최고 많이 모였을 때 십칠만 명이야.
음.
십칠만 명. 그게 다섯 배 돼? 그 여섯 배 돼?
그런데 어떻게 이 나라 언론은 경찰이 이십육만 명하고 주최 측이 백만 명 하면은 양심이 있으면은 아, 우리가 해볼기는 한 삼십 되겠다.
예.
우리 한 이십 되겠다. 어떤 언론은 오십 되겠다 하는데 무슨 놈 지령을 받는지 똑같이 백만 명, 그 다음 주는 백사십만 명, 그 다음 주는 백구십만 명. 이게 미쳤다. 이런 언론 받는다? 이게, 이게 십 대 강국의 언론이야? 이게, 이, 이게 오이시디 국가에서 이런 언론 봤어? 쓰레, 그러니까 쓰레기지.
아, 아, 알겠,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쓰레기지.
예.
있잖아요.
네.
처음에는 무슨 뭐 구술했다, 또 정윤회 씨 뭐 했다, 맨날 말이 바뀌니까요.
뭐 또 질문해라. 또 뭐, 뭐, 뭐 질문하려고?
그 언론은 확인을 확인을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저희 위키트리라고 합니다.
이거 인, 인터넷 방송입니다.
예, 저, 예, 예.
예, 뭐, 예.
아, 인터넷 방송 양홍모 기자인데요. 예. 그, 예, 예, 아, 네, 예.
인터넷 방송이 오히려 똑바로 보도할 수가 있...
네, 예. 아, 그러면 저 한 말씀만 저 드릴게요. 이거, 그러니까 뭐, 제가 어떤 질문을 드릴 때 뭐 의도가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니까, 예. 아, 이거, 예. 하나, 예, 조금 제가 듣고 싶었던 게, 박 대통령이 이제 그, 여러 가지 혐의를 이제 받고 이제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그에 대해서 검찰 수사를 받겠다고 처음엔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예, 검찰 수사를 사실상 지금 거부한 거나 마찬가지처럼 이제, 예.
내가, 내가, 가만히 있어. 내가 이야기해줄게. 왜 거부하느냐? 자, 자, 내가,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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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고,
내가 이야, 내가 이야, 이야기를 할게.
거부한 이야기
특검을 좀 받더니 특검을.
벌, 잠깐만. 본래 대통령은 국법상 내란과 외환죄가 아니면 수사를 받지 않지요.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전 국민의 의혹을 풀기 위해서 스스로 검찰의 조사를 받겠다고 했지요. 그러니 그 대통령이 유영하라 할 변호사를 선임하는데 시간이 걸렸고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이십오일까지 조사를 받겠다고 통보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무시하고 검찰이 뭐 때문에 대통령 진술은 듣지도 안 하고 공범 혐의라고 발표를 하는가? 그건 미친놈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네, 예.
그게 검찰이냐고. 그러니, 그러니 대통령 차라. 나 특검에 차라 이거, 이거 같은 쓰레기한테는 조사를 안 받겠다고 당연히 거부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한이 좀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그 수사에 응하기가 힘드니까.
무슨, 무슨 물리죠? 뭐? 그 대통령 뭐 내일까지, 내일까지 조사 안 하면 어느 놈 죽인다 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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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요.
그러면.
그래서 경찰이 그래서 이십구일까지 어, 다시 한번 좀 시간을 할 테니까,
그때는 이미 공범, 무슨 소리야? 공범이라 발표해놓고 이십구일 하는 것도 뭐라?
그러니까 일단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면 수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이니까.
그걸 하지 말고 했어야지. 그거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도 경찰서 불려가면은 이 사람 조사받고 고소인 조사받고 피고인 조사, 그래도 의심스러우면 다시 전화하면 두 번, 세 번 부르지. 명색이 대통령을 부르지 않고 씨발놈도 공, 공범이라 하면 어디가?
예, 아, 예, 예, 방송에서 욕, 욕은 조금만, 예.
그건 안 되지. 욕을 얻어먹을 놈들이지, 그거는. 얻어먹을 사지. 대통령 보고는 박근혜를 처형하라 지랄된 놈들이 이 욕도 못해, 우리가. 이 욕도 못해? 뭐하나?
일단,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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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 네.
자, 잠깐만, 여러분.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잠깐, 잠깐. 이야기, 또 이야기하세요, 또. 나는 박사모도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을 위하는 난 박사모가 아닙니다. 언론이요. 언론이요. 어떻게 이야기하는 하면은, 잠깐만요. 언론이, 우리나라 언론이요. 서울역에 모이니까요.
지난 십구 일 날 오래간만에 보수가 한 삼, 사만 명 모였어요. 뭐라고 언론들이 보도를 하냐 하면은 박사모가 모았다. 박사모는 대통령 사랑하는 사람이 당연히 모일 수가 있고, 다른 우리 우파 어떤 보수 진영의 의견도 박사모로 딱 따라 엿봅니다. 그래가 박사모, 박사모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여기에 우리나라 언론들이 하는 짓이에요.
지금 나라가 너무 어, 박사모가 해야 돼요.
여러 하는 짓입니다. 자, 자, 그 다음.
우리는 분해서 나왔어요. 분해서.
일반, 일반 대구 시민들이라는 거죠. 예.
자, 자, 그 다음 또 말씀하세요. 또.
아, 그러니까, 그, 일단 좀, 예, 저,
또. 약간 질문하세요. 예.
어, 일단, 예, 아, 저, 잠깐만
이게 동생다니까.
내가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좀 진정 좀 해주시고요. 예, 저희가, 예, 아, 아, 그러니까 저희,
그래, 그래. 여론조사는 백, 백오 퍼센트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시고.
예.
그건, 저거는, 그건 백오 퍼센트입니다. 예.
일단, 사 퍼센트가 저희가, 저희 매체가 조사해서 내놓은 결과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자, 아니, 원래,
예. 아, 그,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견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일단은 하나 좀 더, 예, 그러니까 박사모 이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지금 그 박근혜 대통령의 이제 어떤 뭐 무고함과 죄가 없다는 걸 이제 생각하시는 시민분들이라고 이제, 예, 얘기를 할게요.
또 이야기하세요. 자, 자,
아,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예, 알겠습니다.
잠깐, 잠깐.
그런 차원에서, 어, 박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에서, 어, 최순실 씨와의 관계를, 어, 직접적으로 인정을 하셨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 이제 침, 어, 그 관계에, 아니, 아니, 아니,
자, 자,
그러니까, 아니, 도, 도의적이던, 네, 예, 예, 예.
자, 자, 이야기하라고.
그러니까 도의적이던, 네네.
자, 최순실에 대해서 인정을 했죠.
예, 예.
최순실은 처벌을 받으면 됩니다. 무, 잠깐, 잠깐, 아니, 잠깐, 최, 최순실을, 최, 최, 최순실이와의 관계가 박 대통령이 시인을 했는데, 문제는 그 자체가 하약감이냐고.
북한하고 코리아 문재인을 이야기하세요. 네. 거래한 사람 그 사람 탄핵 대상 아니에요?
누구든지, 그러면은, 김대중, 김영삼이나, 김영삼의 아들 김현철이, 김대중의 아들 홍일이, 홍업이, 홍을이, 홍삼철이요. 이 인간들도 다 끄집어내가지고 부관 참시해야 돼. 안 그래요? 그런데 박 대통령이 동생들한테 돈을, 동, 박 대통령 동생이 돈을 해먹었어?
청년 결백한 대통령을
해먹었어? 그러니 아래, 아래, 가만있어. 아래께 다 맞던 내용이 그겁니다. 나는 한 푼도 먹은 거 없으니 선량한 국민들 동원해가지고 하야시키지 마라. 나는 할 의사가 없으니 내 손에 국회의원들 여가 피를 묻혀라. 뒤로 빠지지 말고 유승민, 김무성 이 새끼들아, 여가 직접 손에 피를 묻혀 나를 쫓아보내라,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질문하는 사람을 생각해 주세요.
예.
제가, 예, 그 뭐 그런 반대 입장을 대변해서 이런 게 아니고요.
예. 자, 말씀하세요.
예.
자, 최순실 또, 최순실이?
예. 아, 그러니까 최순실도, 아, 최순실은 아까 저 말씀드렸으니까, 최순실하고, 어, 일단 뭐 사 퍼센트까지는 뭐 지지도 이거 인정 안 하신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는 아니더라도, 선생님 좀, 좀 질문을, 질문을 조금만 드릴게요.
예. 예, 또, 또.
선생님, 질문을 좀만 드릴게요. 선생님, 질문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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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촛불로,
자.
예.
촛불로 대통령을 내린다는 건
묵, 묵고 자는 이도가 뭐예요? 묵고 자는 게 뭡니까?
예? 아, 예, 지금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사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어쨌든 박 대통령에 대한 굉장히 뭐 불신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좀 예전보다는 좀 많이 늘어난 상황이에요.
그러면 당연하죠. 자, 자, 그런데
그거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아니 아니
시하고 있는 거지.
예.
그만치 무슨 시대도 할 일 다 했잖아요.
박근혜 자, 지,
남자들이 못하는 걸 다 했는데 다 했잖아요.
지, 지금 아, 자, 자,
박 대통령을 마치 누가 합니까? 그런 놈 있거든요. 꺼내서. 박 대통령만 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현재 언론이 미쳐 날뛰는 거는 이명박 대통령 광우병 때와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뒤집은 광우병에 한 가지라도 밝혀진 게 있어요? 단 한 가지라도. 그때 소고기 먹으면 대가리 뚫린다 하는 지금 소고기 다 먹고 다니고 있죠. 광우병 때 미쳐 날뛰던 거 지금 하나도 다른 게 없고, 그때하고 바뀐 거는 조선일보 동아가 합류한 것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다 똑같아요.
예, 최순실 사건 때문에 나라가 망했습니까? 무슨 그 화가에서 그 말 나오자마자 막 잡아 땡기가 이게 맞든지 안 맞든지 최악의
예.
자,
그러니까 조선, 조선일, 조선일보가, 예. 조선일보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원래는 좀, 조선일보가, 예, 아, 아, 알, 예, 알겠습니다.
와 욕하는데 국민학교 아침부터 이게 무슨 놈의 백성을 욕하나 아니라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욕하는 게 아니라요, 예.
박정희 문재인 후에 개를 생각해 보이소.
네, 예.
그 우리 가문들이 후회했는 거예요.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그야말로
알겠습니다. 네.
할머니, 그래가지고 이야기 안, 자, 또 이야기했어.
세계가 다 거의 갔는데
예, 그러니까, 예, 박근혜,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어, 좀, 예.
아이고 선생님 마다나가 그래 있는 문재인
조선일보 얘기도 못 끝내게 하시면 제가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조, 조선일보는, 잠깐만.
예. 예. 아, 그러니까 저는 제가 궁금한 거를 한마디만 좀 여쭤볼게요. 예.
자, 조선일보는
그러니까 조선일보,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아, 예, 그런 거예요.
왜 변질했느냐?
예. 왜, 그러니까, 새누리당 좀 신새누리당 저 보수적 성향이었는데, 박 대통령을 왜, 예.
자, 조선일보가, 제가 이야기해줄게. 자, 자, 조선일보가 왜, 왜 변질이
전라도
네?
됐느냐?
전라도 분으로 바뀌었잖아요.
자, 잠깐.
전라도.
전라도 분으로 많이 바뀌셔가지고.
전라도 분으로 바뀌었다고요? 어떤 게 바뀌었다는 거죠?
조선일보가, 자, 송희영 주필부터 해가지고, 강석천부터 해서 다 전라도 광주로 나왔어요.
예.
전라도. 이천 년, 잠깐, 이천 년, 김대중 시절 이천 년 팔월 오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일주일간 우리나라 언론사 사장단들 사십육 명이 박지원이가 태워가는 비행기 타고 가서 일주일 동안 밤낮으로 무슨 짓을 했는지는 몰라도 마지막 날 김정일이, 여기 다 동영상 다 있습니다.
옳지, 옳지, 옳지. 예.
마지막 날 김정일이하고 오찬 자리에 김정일이 불러준 거 다 받아 적으면서 했는 게 보여드릴까?
무슨, 무슨 영상인지 한번, 예.
예.
공개하실 수 있으면 한번 보여주시죠.
하지. 거기에, 자, 여러분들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영상인가요?
언론사 사장단들 사십육 명이 김정일이하고 오찬을 하면서 김정일이가 불러주는 걸 순서별로 눈여겨 받아 적으려고 발버둥 치는 장면하고 나오면서 일부 두 명은 김정일 손잡고 나온 이 장면인데 여기서 했는 것이 반 김정일, 반 북한, 몇 가지의 바, 북한을 비난하는 방송은 언론 보도를 하지 않겠다 하는 서약서를 썼습니다.
예.
그게 이천 년 팔월 오일에서 팔월 십이일 동안 일주일 방문하면서부터인데 그 이후로 조선일보가 야금야금 모든 언론의 주요한 자리는 광주 출신으로 다 바꾼 거예요. 됐습니까? 이거 보여드릴까요?
예, 사진을, 예, 좀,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나라 망해물라고 이게 일 하고 있다 하니까
잠깐만요.
우리는 예, 종북 가발이 없는 세상에서 조용한 시에서 살고 싶어요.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정동영이가 요번에 대통령 된 사람 있잖아요.
예.
트럼프, 트럼프한테 가가, 트럼프한테 가가 박근혜 니를 어, 하야하도록
요번에 대통령 된 사람이요? 예.
세상 천지요.
죽여 돌라고.
정동영 의원이 시켰다?
예, 예, 극하에게네 트럼프가 그리 욕을 하더랍니다.
음.
정동, 정동영이한테.
음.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있는 분들, 역대 대통령들, 직계 가족들 전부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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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겁니다. 이거, 이거.
자식중에
아무래도 예.
아, 예, 예.
비리가 다 있는데
자, 이거 찍어요. 이겁니다, 이거.
아, 지금 그 영상이, 예, 사, 화질이 좋지 않아서, 그러니까 그, 저, 그, 김정일,
저희가
네, 김정일한테 언론사 사장단 사십육 명이 이천 년 팔월 십이일 날, 그전에 일주일 동안 충분한 주야간의 접대를 받고 팔월 십이일 날 김정일이 앞에서 알랑방구 끼는 장면입니다.
예, 전, 예, 북한 국방위원회, 예, 위원, 위원장이랑, 예, 예.
이게 언론사 사장단 사십육 명이에요.
그러면, 이제, 한, 한,
박지원이가. 박지원이가 데리고 가는 사장단 사십육 명입니다.
해가지고
돈 치고 있어.
서, 선생님, 선생님, 저, 그러면 한마디만 더 좀, 저 궁금한, 궁금한 게 하나 더, 예.
됐죠? 이때 이후부터,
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하나, 하나만, 하나만 더 좀 여쭤보, 예.
예, 마음
이때 이후부터, 이때 이후부터.
예, 아, 그러니까 그, 저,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아래 담아보니 캤다며 그냥 이 산다고 나는 못 들은데 나는 죽는 거 두렵지 않다 했거든요.
네.
그만 딱 맞습니다.
아, 저는 저, 위키트리라고요.
예.
인터넷 매체, 예, 기자입니다.
뭐 또 뭐 할 거 있습니까?
예, 예. 아니, 그, 아까 영, 네, 그, 저, 예, 예.
그래서 조선일보가,
아, 그, 그 말고 이제 다른 거 한번 여쭤볼게요. 영상이 나왔으니까, 우리 김정일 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서 제가 뭐 김정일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좀 양해해 주십시오.
예.
존칭 붙여야 되는, 왜냐면 계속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어예, 저거는 박
아,
예, 예.
대통령 보고 아
예,
그것도 틀려.
소리
그러니까 김정일 전,
김정일이,
그걸 만들어주는 정치
예, 예, 아니, 네, 이게 저,
김정일이 저 사람아.
정치 말하지 마시고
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저 기자기 때문에 그걸 막 이렇게 김정일 이렇게 하기는, 예.
박근혜 보고도, 박, 박근혜 보고도 욕하는
우리 기자 아닙니까 전부 다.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또 이게 존칭을 하는 거는 이게 그, 예, 저 공공적인 거기 때문에 좀 이해해 주세요.
사람이 김정일은 또 왜 그렇게? 예. 그냥 김정, 그냥 김정일이
사실 우리도 못 먹겠습니다.
예.
말을 하고 있어도 왜.
예, 예. 그러니까 김정일 전 위원장이랑 박근혜 대통령이랑 이천 년대 초반에 만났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어, 일 대일로 대화를 또 나누고, 어, 또 그런, 어, 그러니까 뭐, 그, 어, 그, 저 분위기도 되게 화기애애했다고 또 얘기를 들어요. 그 얘기가 이제 전해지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 언론사 사십육 명 그리고 대통령이 이렇게 가서 갔던 요 장면을 지금 보여주신 것 같은데, 그런 논리면은 박근혜 대통령도 김정일 전 위원장을 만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예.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런 질문하지 하지 말고 우리가 질문하는 것만 듣기만 듣고 하지 뭐 그건 왜 그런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뭐 그런 하면
아니, 박근혜, 아니, 아니, 해보세요. 아니, 그, 관계없어요. 박근혜 대통령, 아, 저, 아니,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은 그 당시 때 김대중이라는 인간이 박근혜 대통령이 저 아버지 때문에 사과하러 가니까 앞으로 큰 인물이 되려고 하면은 북한과의 관계, 북한 한 번 정도 방문 좀 하면은 큰 인물이 된다고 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갔습니다. 갔고 만났고 만나, 만났는데 어쨌든 간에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만나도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 같이 개성공단 없애고 통진당 없애고 전교조 법안 만들고 김정일을 만나든 말든 간에 중심을 잡고 자기 일을 잘하고 하면 되지 뭐가 문제가 있나요?
그게 뭔지 문제가 됩니까? 중국에도 갔다 왔는데 중심 잡아야지. 예, 다 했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
알겠습니다.
안 그래요?
예, 예.
상당히 중국 육십 년만 어느 사람 못 간 중국도 가가 십일만 명이 전부 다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알, 알,
아무리 나하고
상국도 다 살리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
질문해봐라 내가 말이 많더라도.